역대하 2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자기 권영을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담꾼 7만과 산에 올라 작벌할 자 8만과 이를 감독할 자 3600을 뽑고 사자를 두루 왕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붙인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 거할 궁궐을 건축하게 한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여 구별하여 드리고 주 앞에서 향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진설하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의 조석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교련이이다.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관대 어찌 능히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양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컨대 당신은 금은 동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색일 줄 아는 공교한 공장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붙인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예비한 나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자라나니 내 종이 당신의 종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제목을 많이 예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저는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에게 용정한 밀 이만 석과 보리 이만 석과 포도주 이만 말과 기름 이만 말을 줄리이다 하였더라. 두로 왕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 왕을 삼으셨도다. 또 가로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풍부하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자기 권영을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공교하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부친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 중한 여인의 아들이여 그 아비는 두루 사람이라 능히 금은 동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콩색실과 가는 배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식양에 능한 자니 당신의 공교한 공장과 당신의 부친 내주 다윗의 공교한 공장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주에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의 쓰실 만큼 벌목하여 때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욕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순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에 붙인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거한 이방 사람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함에 모두 15만 3,600인이라. 그중에 7만이는 담꾼이 되게 하였고, 8만이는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인은 감독을 삼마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역대야 3장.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 산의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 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장마당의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나아간 지 4년 2월 초이일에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예적제는 법대로 장이 60규빗이요 광이 20규빗이며 그전 암낭실의 장이 전에 광과 같이 20 규비시오 고가 120 규비시니 안에는 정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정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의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지성소를 지었으니 전 넓이대로 장이 20규빗이어 광도 20규빗이라 정금 600 달란트로 입혔으니, 모 중수가 50금 세계리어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20규빗이라 좌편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비이이 전벽에 닿았고, 그한 날개도 다섯 규비이이 우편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며, 우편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전벽에 닿았고 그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좌편 그룹의 날개에 닿았으니 이두 그룹의 편 날개가 모두 20 규빗이라 그 얼굴을 외소로 향하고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배로 문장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전 앞에 기둥 두를 만들었으니 고가 35 규빗이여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성류 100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두 기둥을 외소 앞에 세웠으니 좌편에 하나여 우편에 하나라 우편 것은 약인이라 칭하고 좌편 것은 보아스라 칭하였더라. 역대야 사장. 솔로몬이 또 노수로 단을 만들었으니 장이 20 규빗이여 광이 20 규빗이여 고가 10 규빗이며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직경이 10 규빗이여 그 모양이 둥글며 그 고는 5 규빗이여 주위는 30 규빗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소 형상이 있는데 매규빛의 소가 열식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소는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열두 소가 바쳤으니 셋은 북을 향하였고 셋은 서를 향하였고 셋은 남을 향하였고 셋은 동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손 넓이만 하고 그간은 백합화의 식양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삼천 밭을 담겠으며 또 물두멍 열을 만들어 다섯은 우편에 두고 다섯은 좌편에 두어 쉽게 하되 번제에 속한 물건을 거기 쉽게 하였으며 그 바다는 제사장들의 식기를 위한 것이더라. 또 정식을 따라 금으로 등대 열을 만들어 외소 안에 두었으니 좌편에 다섯이요 우편에 다섯이며 또상 열을 만들어 외소 안에 두었으니 좌편에 다섯이요 우편에 다섯이며 또 금으로 대접 일백을 만들었고. 제사장의 뜰과 큰 뜰과 뜰 문을 만들고 노으로그 문짝에 입혔고 그 바다는 전 우편 동남방에 두었더라 후람이 또 속과 부삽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이와 같이 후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하나님의 전에서 하는 일을 마쳤으니 곧기둥들과그 기둥, 그 기둥 꼭대기의 공 같은 머리들과또 기둥 꼭대기의 공 같은 기둥 머리를 가리우는 그물들과 또그 그물들을 위하여 만든 바 매그물의 두줄식으로 기둥 위에 공 같은 두 머리를 가리우게 한 사백 석류와 또 받침과 받침 위에 물두멍과 한 바다와 그 바다 아래 열두 소와 속과 부삽과 고기 갈고리와 여호와의 전에 모든 그릇들이라 후람의 아비가 솔로몬 왕을 위하여 빛난 놋으로 만들 때에 왕이 요단 평지에서 숲꽃과 스레다 사이에 찾은 흙에 그것들을 부어내었더라. 이와 같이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심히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노중수를 능히 측량할 수 없었더라. 솔로몬이 또 하나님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단과 진설병상들과 내소 앞에서 규례대로 불을 켤 정금 등대와 그 등잔이며 또 순정한 금으로 만든 꽃과 등잔과 화젓가락이며 또 정금으로 만든 불집개와 주발과 숟가락과 불 옮기는 그릇이며 또전 문곳 지성소의 문과 외소의 문을 금으로 입혔더라. 역대하 5장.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드는 모든 것을 마친지라 이에 그 붙인 다윗이 드린 은과 금과 모든 기구를 가져다가 하나님의 전국간에 두었더라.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 성곳 시온에서 매어 올리고자하여 이스라엘 장로들과 모든 지파의 두목 꽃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다 예루살렘으로 소집하니 7월 절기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왕에게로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름에 레위 사람이 괴를매니라. 그와 회막과 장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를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드렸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괴를 그 처소로 메어드렸으니 곧 내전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괴쳐서 위에서 날개를 펴서 괴와 그 채를 덮었는데, 그 채가 길어서 괴에서 나오므로 그 끝이 내전나 앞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괴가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세우실 때의 모세가 홀에 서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이 때에는 제사장들이 그 반차대로 하지 아니하고 스스로 정결케 하고 성소에 있다가 나오매. 노래하는 레위 사람 아삽과 해만과 여두둥과 그 아들들과 형제들이 다 세마포를 입고 단동편에 서서 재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고 또 나팔부는 제사장 120빈이 함께 서 있다가. 나팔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가 일제의 소리를 바라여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재금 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가로되 선하시도다. 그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함에 그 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인하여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역대하 6장 그때에 솔로몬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로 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때에 이스라엘의 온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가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 입으로 나의 붙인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집파 가운데서 아무 성읍도 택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기 위하여 아무 사람도 택하지 아니하였더니 예루살렘을 택하여 내 이름을 거기 두고 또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부친 다윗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부친 다윗에게 이르시도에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내 몸에서 나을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르시도다. 내가 여호와의 허하신 대로 내부친 다윗을 대신하여 일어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으로 더불어 세우신 언약 넣은 괴를 두었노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회중을 마주서서 그 손을 편이라. 솔로몬이 이왕의 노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장이 다섯 규빗이요 광이 다섯 규빗이요 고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 두었더니 적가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가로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내 아비다윗에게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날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내 아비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 쫓아나서 이스라엘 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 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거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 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종이 주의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 두리라 하신 곳이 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옵시며 종이 이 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도 주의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저가 와서 이전에 있는 주의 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도 주의 종들을 국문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 의로운 대로 갚으시옵소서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전에서 주께 빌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와 그 열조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저희가 주께 범죄함을 인하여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옵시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온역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깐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업을 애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물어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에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인생의 마음을 아시니이다 그리하시면 저희가 주께서 우리 열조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행하리이다. 주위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저희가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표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곧 하늘에서 들으시고 무릇 이방인이 죽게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으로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옵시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주를 알게 하옵소서. 주위 백성이 그 적국으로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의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저희가 주의 빼신 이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 있는 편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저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 일을 돌아보옵소서. 범죄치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저희가 죽게 범죄함으로 주께서 저희에게 진노하사 저희를 적국에게 붙이심의 적국이 저희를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물러나고 끌어간 후에 저희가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폐역을 행하며 악을 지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 열조에게 주신 땅과 주의 빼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전 있는 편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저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저희의 일을 돌아봅시며 죽게 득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괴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컨대 주의 제사장으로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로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이키지 마옵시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